지금 보시는 모델은 알에스 세븐입니다. 디퓨저도 카본이고 보시면 휠이 몇 인치 들어가는 건가. 이제 알에스 세븐이랑 알에스 식스 모델도 이제 당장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빨리 출고시켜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모델은 알에스 세븐이고요. 제 옆에 있는 게 알에스 식스. 오버펜더가 왠지 좀, 좀 알에스 세븐이 더 넓은 것 같은데 전폭 천구백오십. 알에스 식스가 전폭 일 밀리미터 더 넓네. 알에스 식스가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은데 확실히 볼륨감이 아, 식스가 더 낫구나. 알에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리어 블라인드가 들어가고요. 소프트 클로징은 기본입니다. 트렁크 수납 공간도 되게 넓고, 쟤는 뭐 자동으로 올라가네. 이거 보시면 자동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.
엠쓰리 같이 이제 펜더 볼륨감이 좀 더 좋아요. 알엑스 식스가 세븐보다. 전화 주시면 출고 빨리 시켜드리겠습니다. 책임지고. 개인적으로 알에스 식스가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더 낫네요. 세븐도 괜찮은데 식스가 더 매력적인 것 같은데.